음, 맛보기 해봐.
좀 보고서 찍어.
어? 터졌네?
어? 아이고.
아니, 허리도 아프시고 그런데,
이건 또 다른 거.
응. 마리김밥 이거.
응.
응. 그거는, 이거 큰 거.
응, 큰 거 하나 있는 거. 안 들어가는 거.
터졌다.
터졌어?
응.
눌리셨어? 안 터졌다. 예, 배 갈라고.
응. 잘 봐. 짠. 치즈김밥입니다. 김 두 개로 싼 겁니다.
아이고, 뭐, 그걸 참, 음, 몸도 별로 안 좋으신데,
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안 쌌습니다.
자, 계란,
그,
저는 한 백 줄, 이백 줄 쌀 줄 알았지.
계란말이로 한 김밥.
<laughs> 예, 한 오십 줄밖에 안 쌌지, 그지?
그리고
우와,
엄청 예쁘지? 이거 봐.
그 사진 봤어. 아니, 하시느라 얼마나 힘들어, 이게. 다리, 저 허리도 아프시고 뭐 안 좋으시다면서.
먹어봐.
음,
응?
어, 어.
나,
네.
응.
이건 먹어, 이거는 먹어.
그 치즈김밥.
이건, 이건 치즈김밥이고, 이건 고추김밥이고, 이건
어. 이, 이거는 그 김이 두 장.
응. 아, 두 개 이렇게.
응, 먹어봐. 그냥 손으로 먹는 게 제일 편할 거야.
드셔보세요. 네. 근데 너무 커서. <laughs>
엄청 맛있어.
내 아는 친구 애가 요리하는 거를 엄청 좋아해. 잘해. 그래가지고 아침마다 꼭 이렇게 사진을 올려주거든. 과자에도 뭘 이렇게 올려가지고 하고.
음,
음.
내 휴대폰 줘봐.
요 꼬치김밥이라고?
응, 응.
꼬치김밥.
맛있어?
야, 과자에도 이렇게 해가지고.
음, 그런 거 꾸미. 아이고. 어, 이거 떨어진다. 잘 잡아. 옆에 벌어졌어. 다른 거 줄까?
음, 됐어, 됐어,
많이 먹고 왔어?
이거, 이거 떨어졌어, 떨어졌어,
됐어,
많이
떨어졌어.
됐어, 됐어.
먹고 왔어?
아니,
됐어, 끝.
아, 세 줄요.
어, 거봐. 다른 걸로 찍어.
옆에, 옆에서, 옆에서
안 이쁘다.
아.
도와줘야.
오늘 김밥 파티야, 김밥 파티. 어?
이거 그걸 안 매운데?
안 매워? 맛있어? 엄마 이걸 사진 찍어봐.
음, 음, 음,
딱. 딱 여기에 데코로 딱, 딱, 딱. 어, 어이구. 다 터지네, 얘는? 치즈. 딱.
그, 저는 굵어가지고,
응.
사돈 덕분에 잘 먹네.
응. 물물구야. 밥을 근데 얇게 쌌어. 야채가.